자, 삼백십팔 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Z값이 요 값이다. 자, 그러면 Z를 먼저 분모를 실수화를 해줘야 돼요. 자, 그래서 분모 분자에 얘가 켤레 복소수를 곱해주고요. 자, 그러면 분모를 합차 공식을 이용해서 변형해주면 얘가 일 마이너스 i의 제곱이다. 이게 될 거고, 여기서 이렇게 다 전개를 해주면 삼 더하기 삼 아이에 마이너스 i, 그 다음 요렇게 하면 마이너스 i 제곱. 근데 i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플러스 일이다. 이렇게 내가 볼 수가 있는 거죠. 자, 그러면 얘가 지금 마이너스 이제 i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분모가 이 이렇게 되고요. 요 분자 계산해주면 사 더하기 이 아이니까 계산했을 때 이 더하기 i다 라고 이 z 값을 계산할 수가 있겠죠. 자, 그러면 자, 이 z 값을 여기다 그대로 대입하면 식이 너무 복잡해지니까 얘를 변형을 해서 대입하게 돼요. 자, 얘를 z 마이너스 이는 i다 이렇게 둔 다음에 양변을 제곱을 해줍니다. 그러면 z제곱 마이너스 사 제트 플러스 사가 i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다 이걸 알 수 있고, 자, 이 식의 의미는 z값이 요거라면 우리가 이 z값은 요 등식 또한 만족시킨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우리는 이 z값에 대해서 z 마이너스 사 제트를 계산하면 마이너스 오가 나온다라는 식을 얻을 수가 있고, 자, 이거 조금 잘 관찰해 봐봐. 그럼 얘를 내가 z로 묶는다면 얘가 z 마이너스 얘가 <clears throat> z로 묶는다면 z제곱 마이너스 사 제트 이렇게 묶을 수가 있고, 우리가 여기서 이 값이 마이너스 오라는 거 알아냈으니까 얘를 마이너스 오로 바꿀 수가 있죠. 자, 그렇다면 마이너스 오 제트 더하기 오 제트 더하기 삼 이렇게 우리가 적을 수가 있으니까 얘하고 얘를 날려서 우리가 삼이다 라고 이렇게 계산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.